제가 만약에 구매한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제가 정말 자주 쇼핑하는 곳이죠. 옵스큐라 스토어가 이전했다는 소식을 듣고 디렉터님을 모셔서 같이 좀 매장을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옵스큐라랑 유스 진행하고 있는 김준현이라고 합니다.
가로수길에서 이렇게 성수로 좀 이전을 했는데 어떤 컨셉을 가지고 공간을 구성하셨는지 그게 조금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예전에 가로수길에 옵스큐라가 있었을 때는 아무래도 지하라는 좀 이런 제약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찾아오시는 고객분들도 불편하신 게 많았고 좀 저희들도 보여줄 수 있는 걸 뭔가 많이 못 보여줬던 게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꼭 옮길 때는 1층으로 올라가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제 성수로 넘어오게 됐는데 1, 2층의 컨셉이 약간은 달라요.
네.
이제 옵스큐라를 전개하면서 어떤 딱 한 무드의 브랜드만 디렉팅을 해보고 싶고 편집해보고 싶은 게 아니라 뭔가 조금 더 다양한 무드들을 바잉을 해보고 싶은데 한 공간 컨셉으로 모든 걸 다 넣기가 조금 중구난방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1층에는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이 강한 것 같고요.
네.
2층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좀 더 좋아하던 프렌치한 무드를 바탕으로 공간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1층부터 조금 내려가서 유스 21SS 신상 제품들과 더불어서 어떤 브랜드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사스쿼치 패브릭스인데요. 이번 시즌이 또 재밌었던 거는 코로나 때문에 바잉을 못 갔어요. 다 온라인으로만 마치 쇼핑하듯이 그냥 장바구니에 담고 저희도 받아보고 그냥 피팅으로 사이즈 문의만 하고 화상 채팅하고 이렇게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걱정 많이 했던 게 저는 꼭 입어보거나 아니면 직접 눈으로 봐야 좀 바잉이 편안한 스타일이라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근데 불안한 거 대비 딱 사진 그대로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예뻤던 것 같아서 가장 마음에 들고요. 이제 사스쿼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세요. 이 센 브랜드는 저는 이게 멋있다고 생각해서 바잉을 하는 편이다 보니 조금 센 브랜드에서 약한 걸 막 찾고 소비자들이 좀 더 웨어러블하게만 입을 수 있는 걸 막 보다 보면 또 사실 잘 그 브랜드 무드를 나타내는 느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소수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lace-up setup이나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약간 meshed 소재 같은 느낌인데 이제 역시나 이것도 입어보면은 이 사스쿼치는 이 오리엔탈적인 무드가 강해서 핏들이 조금 많이 와이드해요. 그래서 얘도 좀 되게 예쁜 편이고, 워낙에 이런 주름 형태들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팬츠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 와이드한 형태로 빠져서 좀 더 웨어러블한데 사스쿼치 브랜드의 무드는 나타낼 수 있게 입을 수 있는 착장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블랙이라는 컬러 때문에 웨어러블함은 가지고 있되 이런 원단의 좀 텍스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매력적인 부분이라서 좀 밸런스가 잘 맞는 아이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호 씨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저는 가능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옵스큐라를 옮기면서 꼭 해보고 싶었던 건데 바로 여성복입니다.
네. 네.
유스도 21SS부터 여성복이 나오기는 하지만 옵스큐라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여성복을 전개하는데요.
네.
제가 사실 원래 꿈이 디자인으로는 여성복 디자인이었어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원래 스타일리스트 하면서 주로 하고 싶어 했던 게 여성 스타일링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나 해외나 여성복 브랜드들이 어떤 게 있지 많이 열심히 그냥 평소에도 보고 있었는데, 이 존이라는 일본 브랜드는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멋있어서 지금 일본 내에서도 라이징으로 떠오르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저희도 꼭 소개하고 싶어서 쫄라쫄라 어떻게 바잉을 해봤습니다.
음. 음. 음.
존 같은 경우에는 이 브랜드의 색깔이 되게 명확해요. 예를 들어 페이크 퍼 디테일의 이런 더블 재킷이라던가 이런 재킷에도 보면은 쓰여지는 단추들이 이런 메탈릭한 요소들도 이제 조금 디테일적으로 재밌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다음에 innerwear를 이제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원단이 이중직처럼 조금 그런지한 요소들도 담고 있고, sleeveless 티 같은 경우에도 조금 레이어링이 돼 있는데 이게 탈부착 개념이 아니에요.
음.
이렇게 다 붙어있는 형태인데 이런 아이템 한 피스도 본인들이 입었을 때 이 아이템 하나로 뭔가 다양한 무드를 나타낼 수 있는 재미있는 옷들이라 저는 이런 점들이 아주 추천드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뭔가 이런 아이템들이 존의 그 색깔을 잘 담아주는 아이템이라 생각해요.
음. 맞아요. 네. 음.
이런 트위드 형태의 프린지가 달려있는 듯한 재킷이랑 DTP로 어떤 오브제를 형상화하는 이런 스커트들이 소비자분들한테는 조금 세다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다 이렇게 입는다는 개념보다는 기본이 되어주는 아이템이랑 이런 한 피스 정도 섞어줬을 때 좀 패셔너블하게 본인이 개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금방 뭐 디렉터님이 잘 말씀해 주셨듯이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렇게 같이 입어버리면은 조금 좀 과감하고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냥 한 피스 한 피스 섞어주면은 좀 연출적인 센스를 보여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것들 하나에서 좀 연출의 풍부함을 더할 수 있어서 여성분들이라면 좀 관심 있게 가져도 좋을 브랜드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좋아하는 fragrance 제품들인 아포테케 fragrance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신사동에 있을 시절에는 소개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었어요. fragrance는 뭔가 향이 피어나고 이게 사람들이 제대로 맡아보고 매장에 들어오자마자 확 와닿아야 되는데 또 그게 지하였다 보니 환기라는 개념이 잘 안 되다 보니 향이 제대로 퍼지질 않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가장 제가 지하에 있으면서 고민 많았던 제품이 fragrance 제품이었는데 이제 1층에 올라왔으니 제대로 소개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좀 강력하게 뭔가 디스플레이도 하고 푸시하고 있는 제품이기는 합니다.
저도 예전에 가로수길에 옵스큐라가 있었을 때 선물하기 좀 좋아서 몇 번 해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fragrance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개념이 있는 것 같아요. 옷이나 이런 거는 옷장에 뭐 좋은 옷들 아니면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입고 싶은 거 이런 게 되게 명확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fragrance 제품부터는 되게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봐요.
네.
제가 이제 신경 쓰는 부분은 옷을 예쁘게 입었는데 좋지 않은 뭐 체취가 난다던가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의 옷이 너무 멋있거나 이 사람이 멋있으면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이 사람의 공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제품들 이런 게 또 궁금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이런 fragrance 제품은 뭐 가격대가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다 보니까 덜 부담스러울 거고 쉽게 입문하거나 접해보기 좋은 아이템들이지 않나. 오일류부터 시작해서 룸스프레이, 인센스 스틱, 디퓨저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인데요. 저는 첫 번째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인센스 스틱이 가장 무난하기는 합니다. 이제 가격대도 좀 가장 낮은 편이기도 하고 이 향을 피운다는 개념이 옷장에도 피워놨을 때 은은하게 옷이 향이 좀 배어들어요.
맞아요.
저는 많이 그렇게 하는 편인데 나중에 입었을 때 그냥 은은하게 남아있는 그 향이 좋더라고요.
네.
아니면은 추천을 드리는 게 보통은 디퓨저 제품들. 지금은 패키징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뭐 보이진 않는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유스의 여성복이 나왔습니다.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소개해드릴 만한 거는 숄카라 코트예요. 유스가 계속 기존에 진행하던 남성복에서는 숄카라 재킷들이 있었는데 제가 여성복은 가장 하고 싶었던 게 유스에서 보여줬던 거를 그대로 그냥 사이즈만 다운시켜서 하는 개념보다는 여성분들한테 조금 더 어울릴 수 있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재킷보다는 이런 롱한 코트가 어울릴 거라 생각이 들어서 출시를 하게 됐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화섬유의 블랙이랑 그레이 브라운, 약간 오묘한 톤의 울 소재인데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제 여성복들 중에서도 SKU가 조금은 다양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 뭔가 유스 여성복에 가장 적당한 아이템이라 생각이 돼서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류예요. 팬츠 같은 경우에는 apron이랑 이제 와이드 팬츠랑 레이어링한 형태로 입을 수가 있는데요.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레이어링 형태가 많이 되어 있는 아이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피스 수로 따지면 총 4piece예요. 이제 이렇게 전면부에 한 피스, 양쪽에 두 피스, 그 다음에 본판 스커트가 한 피스인데 이런 식으로 연출을 레이어링을 하면서 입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더 웨어러블한 형태로 활용하실 수 있는 스커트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에 보이는 스트랩을 이렇게 푸셔서 보이는 이런 단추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풀었을 때는 조금 더 베이직한 형태의 와이드 팬츠라고 봐주시면 좋고요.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apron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그냥 이거를 뭐 다른 아이템들의 레이어링 개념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고요. 원래 세트 피스로 나왔던 개념으로 활용해 주셔도 뭔가 풍부하게 연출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성복을 조금 누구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으면은 웨어러블 한데 좀 위트 있는 느낌을 보여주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이거를 좀 선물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뭐 기존에 계속 전개하던 남성복인데요.
네.
이번 시즌은 제가 룩북을 찍고 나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 처음에 시작한 거에 비해서 많이 완성됐다? 라는 느낌을 갖기는 했어요.
네.
늘 저는 시즌을 전개하면서 사실 그렇게 만족을 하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로 제가 디자인에 있어서 뭘 만족했다라는 개념보다는 구성이라던가 연출, 이 시즌에 보여지는 것들이 예전보다는 많이 완성도가 그냥 올라간 느낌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사실 이미 입고 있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체스터필드 코트 같은 개념이나 이번에 새로 내는 건데 이제 layered two-tuck 팬츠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가장 디자인적인 것도 과하지 않고 그냥 디테일에 있어서 딱 한 끗 정도만 다른 유스를 기존에 좋아하셨던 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템일 것 같아요.
확실히 원단 자체가 좀 drape성도 조금 있고 광택감도 살짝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코트 하면은 실루엣이 좀 각이 잡힌 이런 거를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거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좀 자켓 같은 코트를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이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얼마 전에 1차 릴리즈가 됐잖아요. 제가 만약에 구매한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네, 제가 이거 한 번만 입어볼게요. 제가 입고 온 옷이랑도 너무 좀 tone on tone으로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기장이 길면 좀 우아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신우 씨랑 찰떡이셔요. 이제 보통의 코트들은 어깨에서 이런 armhole line이 많이 각져 있거나 남성성이 부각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최대한 그런 부분을 youth에서는 유려하거나 이런 중성적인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배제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네.
라펠에서 이제 앞여미로 넘어가는 이런 굴림의 형태라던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깨알 같은 거에서 좋아하는 디테일들이 이제 플랩 형태가 약간은 많이 라운드져 있어요. 그리고 이 허리의 다트가 이 주머니 끝선과 그대로 맞아지는 이런 구조적인 형태가 사실은 저만 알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 가장 제가 만족하는 그런 코트류가 완성이 됐다고 봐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MK3 제품인데요. 이제 MK 같은 경우에는 복각의 원류가 있어요.
네.
그거에 이제 밀리터리의 뭔가 디테일들을 차용해서 좀 유스만의 스타일로 개발이 된 제품인데 이번 시즌 처음 선보이는 new item인데 일단 이 컬러감이 화면에 담길지는 모르겠어요. 저희는 컬러 명칭을 퍼플 브라운이라고 하긴 했거든요. 보랏빛이 감돌면서 약간 브라운기도 있는 게 되게 오묘한 컬러인데 오프라인에 오셨던 분들은 다들 되게 만족하면서 구입을 해주셨던 재킷이긴 해요.
네.
이게 입었을 때 살짝 라이더 같은 느낌도 있어서 그냥 캐주얼한 게 입기 되게 좋고요. 근데 원단감이 울이다 보니까 또 마냥 너무 캐주얼한 개념보다는 조금 포멀함과 캐주얼의 중간 사이 정도로 연출할 수 있기 좋은 재킷인 것 같아요.
맞아요. MK3는 뭐 영국군 그 플라이트 자켓이죠. 디렉터님 말의 설명을 좀 덧붙이자면 MK3는 기장이 좀 짧은 게 특징인데, 왜냐면 비행사들이 좀 앉아 있을 때 입으려고 좀 디자인한 게 바로 MK3이기 때문에 좀 짧은 기장이고요. 연출적인 부분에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조금 숏한 기장감은 이너를 입을 때 조금 길게 레이어드해서 그런 느낌으로 같이 입으면은 연출의 풍부함을 더해줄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요것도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좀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울리는 사람들 보면 뿌듯해서 어쨌든 뭐 만족스럽네요.
네. 그럼 지금 뿌듯하다는 건 맞으시죠?
아, 그럼요. 네, 아주 만족합니다.
<laughs>
다음은 제가 이거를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었나 가물가물해요. irenisara는 브랜드인데요.
네.
irenisara는 브랜드도 정말 런칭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고퀄리티고, 아, 야, 룩북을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사실 정규 20FW 시즌 때 이미 바잉이 다 지났는데도 mailing으로 쪼르고 쪼르고 쫄라서 20FW부터 이제 소개를 드리기 시작했고, 이제 정규 21SS도 저희가 지금 도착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디테일적인 거나 퀄리티가 너무 높은 브랜드예요.
네. 음, 어, 어,
이 디렉터분이 요지 야마모토에서 아마 패턴이랑 디자인 출신을 하셨던 걸로 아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런 코트 형태도 너무 멋있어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그냥 기본 맥코트 같은데 이 여밈이 약간 double breast로 떨어지면서 소매에 비조가 달리는 게 패브릭인 경우가 많은데, 이런 가죽 디테일을 활용하시면서 아, 이거는 정말 너무 배울 게 많은 브랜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신호씨가 착용해 보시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네. 지금 이 상태로 한번 제가 착용을 해볼게요.
네, 이거는 입어서 보여지는 게 더 멋있는 브랜드라 사실 가격대는 많이 높아요. 근데 그냥 꼭 구입하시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한 번씩은 보고 경험해 보셨으면 좋을 브랜드 같기는 해요.
팔 소매 부분에 레더 소재로 해가지고 이런 디테일들이 확실히 조금 고급스러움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원단감부터 시작해서 단추에 대한 뭐 마감, 이런 스티치들, 디테일들의 형태들을 다 보면은 상당히 퀄리티 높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옷을 제작을 해보고 하는 입장이다 보니 아, 충분히 이 가격을 받을 만한 브랜드구나 라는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irenisa 같은 경우에는 소개해드리고 싶은 점이 이런 하이 웨이스트 형태의 와이드 팬츠예요. 벨트 부분이 워낙에 높게 올라가면서 연출된 형태가 20FW부터 진행됐던 아이템이긴 해요. 제 개인적으로 예뻐하는 아이템이고요. 역시나 이 셔츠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셔츠들과는 조금 달라요. 꼭 무조건 단추의 형태가 아니라 이런 메탈 디테일의 trimming들을 조금 섞어주면서 이런 점들이 기존에 뭔가 보여지던 옷들에 비해서 조금 색다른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솔직히 한 끗의 변주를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 위트를 볼 수 있어서 많은 브랜드들을 좀 경험해 보시고 조금 새로운 브랜드를 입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irenisa'는 사실 옷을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사회초년생인 분들 한테는 조금 가격대나 디자인이 어려운 옷일 수 있어요.
네.
근데 제 개인적으로 irenisa'는 이제 옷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옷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기존의 것들이 너무 매스화되면서 지겹다라고 느껴지신 분들한테는 가장 어울릴 만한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디렉터님과 같이 이제 1층과 2층을 간결하고 좀 빠르게 <laughs> 좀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
일단은 저희가 가로수길에 있다가 성수 쪽으로 넘어왔어요.
네.
검색창에 옵스큐라스토어 치시면 아마 주소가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카페 오우드라고 또 있어요. 저희가 같이 카페까지 운영하고 있으니 그냥 가볍게 놀러 오셨다가 커피 한 잔 드시고 그렇게 가셔도 좋습니다.
네.
꼭 놀러 와주세요.
다음에 또 디렉터님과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